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히어로 임영웅님의 팬클럽 영웅시대밴드는 최근 28번째 쪽방촌 도시락 봉사를 이어갔습니다. 영웅시대밴드 회원들은 올해 마지막 도시락 봉사로 서울 동자동 카톨릭 사랑평화의 집을 찾아 도시락 봉사를 펼쳤는데요. 코로나19 여파로 예전보다 힘든 연말을 보내고 있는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선물했습니다. 이번 봉사에는 익명을 요청한 영웅시대 한 회원이 귤 15박스를 기부했고, 또 다른 회원은 지난해에 이어 겨울 양말 1200켤레를 후원해 영웅시대밴드는 따뜻한 도시락과 함께 귤과 겨울 양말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모로코와 오스트리아, 그리고 벨기에, 아제르바이잔, 터키 등 5개국 주한대사 부인들이 영웅시대 회원들과 함께 도시락 배달 봉사에 참여해 의미를 더했는데요. 영웅시대밴드 측은 주한대사 부인들은 봉사자들이 종교와 상관없이 모두 한 가수의 팬이라는 것에 놀랐다며, 또 가수의 팬클럽이 꾸준하게 봉사를 하는 것에 놀라며 이 선한 영향력의 중심인 임영웅 가수에게도 큰 관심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팬클럽 관계자는 도시락 가방은 무거웠지만 마음은 군고구마처럼 따뜻해졌다며 이제는 서로 낯이 익어 반가워해주시는 그 미소에 다시 한번 영웅시대임의 자부심을 느꼈고, 우리 가수의 건행을 이웃들에게 나눠드린 것 같아 더더욱 행복해지는 하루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 바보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와 팬클럽 영웅시대는 유튜브, 팬카페, SNS 등을 통해 활발하게 소통하며 긴밀하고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며 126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임영웅님은 탑6 활동을 끝내고 홀로서기에 돌입하면서 단독 콘서트 준비와 광고 출연 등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현재도 부르는 곡마다 음원 차트 상위권을 싹쓸이하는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가수 설운도님이 직접 작사 작곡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는 조회수가 4,400만 뷰를 넘었는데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오랜 시간 같이 한 사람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곡으로 설운도님은 임영웅을 위해 특별히 선물한 자작곡이라며 작곡 단계부터 오직 임영웅만 생각하며 만들었고 임영웅만이 이 곡을 소화할 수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님은 직접 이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섬세한 감정 표현을 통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등 몰입도를 배가했습니다. 임영웅님은 노래에 이어 연기까지 소화하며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KBS 단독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일산 킨텍스에서 이미 녹화를 마쳤고 12월 26일 밤 9시 15분에 KBS TV를 통해 단독 방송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이번 공연을 앞두고 임영웅 응원봉도 출시했으며 오는 17일부터는 그동안 예약 판매되었던 시즌 그리팅도 배송할 예정입니다. 스타TV도 임영웅님과 영웅시대를 응원합니다. 이상 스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